오늘 생일이신데요.
감흥 없어요.
<laughs> 감흥이 없어요?
그냥 노는 날인데요.
근데 약간 설렜지? 설레서 잠 못 잤지? 아이고 참네.
아니거든.
<laughs> 설레서 잠 못 잤구만.
나 30살이거든.
<laughs>
I'm 30요.
30살 기념으로 우육면을 먹어보아요?
30살.
<laughs> 오늘은 생일 브이로그를 찍을 거야. 버슨 우동판입니다. 아주 맛이가 좋게 생겼습니다.
저까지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장난 아니게 생겼다.
뒤진다고.
<laughs>
이렇게 먹어요.
헐, 먹을까? 데이면 안 돼. 조심히 먹어야 돼. 어서 으깨주세요. 완전 부드러워.
오, 오, 오,
오.
오, 오. 이건 드시고요.
배부르 혈당 스파이크 오셨어요? 담배도 안 피는 게.
담배?
어떠세요?
헬스 가요, 헬스.
헬스 가요? <laughs> 아니, 헬스 어디 왔죠?
그랜드 hyatt 헬스장이요.
네, 가봅시다.
킹룸, 킹룸.
킹롱 킹롱. 광고 받으셨어요?
담배 경찰. 20.
저는 운동복을 대여받은 거예요. 운동화도 지금
50.
주실 거예요.
네.
신이 났어요.
아, 빠른데?
오, 신기하다. 오, 운동 다 했으니까 포즈.
오, 이마 개넓은데.
오. <laughs> 오.
오.
어떠세요?
돈 많이 벌어야 돼요.
돈 많이 벌어야 되죠? 아주.
역시 누나가 짱이에요, 누나. 누나가 다 해줘요. 청청청청청청. 누나가 다 해줍니다. 청청, 앞에 조심하세요.
해는요, 이렇게 쨍쨍하지. 와, 외국이 따로 없다요.
와.
외국이 따로 없다요.
외국이 진짜 따로 없어요.
응. 여행 가고 싶어? <laughs> 외국이 따로 없다며.
그래 가야지.
오, 따뜻해, 따뜻해. 오, 따뜻해.
네.
이거 우리 아래로 내려가는 거 찍어야지. 수영을 아주 재밌게 즐겨왔고요. 아주 저녁이 되었습니다.
노을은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날이
꽃새끼.
원래 이렇게 밖에 안 보였나?
네.
아, 뿌옇다. 날은 진짜 없다. 응.
확대 좀.
응? 그러니까. 자, 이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닭발.
이화닭발입니다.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재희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북분이죠? 소원 빌고 생일 축하해. <laughs>
하하.
호캉스 어떠셨는지요?
아, 개꿀띠, 개꿀띠.
즐거우셨나요?
네, 돈 많이 벌으세요, 여러분.
생일 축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노비인가요?
네.
짐 다 들고 가고요.
<laughs>
악덕이고요. 아주 그냥 악덕입니다.
아닙니다.